하루한구절 쉬운 성경 암송. 오늘 암송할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일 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로마서 일 장 오 절. 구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로마서 일 장 오 절. 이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로마서 일 장 오 절. 삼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로마서 일 장 오 절. 수고하셨습니다.